요즘 전동 킥보드 이용이 늘면서 거리에 방치되는 킥보드도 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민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성동구는 이달부터 방치된 킥보드를 견인할 예정입니다. 김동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통섬 한가운데 덩그러니 세워져 있는 전동 킥보드. 보행을 방해하고 있지만 별다른 이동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엔 차도 위를 점령한 전동 킥보드. 사고의 위험이 크지만 별다른 제재 방법이 없습니다. 최근 킥보드 공유업체가 늘면서 이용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운행되는 공유 킥보드가 오만 삼천 대를 넘어섰지만 반납과 보관 과정에서 여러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 특히 거리 곳곳을 무분별하게 점령한 방치 킥보드는 많은 민원을 낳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서울시가 방치된 전동 킥보드를 단속할 수 있도록 관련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보행을 방해하는 전동 킥보드는 신고에 따라 견인이 가능해졌고 해당 공유업체에게 사만 원의 견인료도 부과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골목이나 저희가 다니는 보도 같은 경우는 신고가 들어오면 그 해당 업체, 그 공유 업체에 먼저 연락을 해서 그분들이 세 시간 내에 수거를 하지 않으면 그 저희 견인 업체가 가서 바로 견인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달부터 킥보드 견인에 나서는 성동구는 신고와 별도로 즉시 견인이 가능한 구역도 지정했습니다. 지하철역 진출입로와 버스 정류소 십 미터 이내, 그리고 점자 블록과 도로 위 등 통행 방해로 인한 위험이 큰 다섯 개 구역이 대상입니다. 만약 킥보드로 인해 보행에 방해를 받았다면 민원 신고 시스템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킥보드에 부착된 큐알코드만 인식하면 위치 지정 없이도 자동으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